자입니다. 질문을 자주 올려주시는 질문들을 영상으로 제가 좀 보시기 편하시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거든요. 먼저 자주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기어 변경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잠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유주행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유주행에 들어가셔서 먼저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고 엔진 시동을 걸어 주시고요. 사이드 기어를 풀어 주시고, 이렇게 되면은 아래쪽에 보시면은 안내 멘트가 브레이크를 누르고 기어를 뒤로 바꿔주세요 라고 나오는데, 브레이크를 안 누르신 상태에서 기어를 이렇게 바꾸시게 되면은 기어가 안 바꿔집니다. 기어를 바꿀 때는 오른쪽 하단에 있는 브레이크 버튼을 누르고 계신 상태에서 기어를 이렇게 뒤로 바꿔주시면은 기어가 바뀌게 됩니다. 실제 자동차를 운전하실 때도 기어를 바꾸실 때는 브레이크를 밟으신 상태에서 변경을 하셔야지 변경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